보여주는 장소입니다. 서석준 부총리를 비롯해서 이범석 장관 등 17분이 아웅산 테러에 의해서 돌아가셨죠. 전두환 대통령께서도 지금 고인이 되셨지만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북한은 호시탐탐 대한민국을 노리고 있다. 북한의 잔혹성이나 이 테러에 대한 부분들은 전 세계가 경악하고 있지 않습니까? 북한이 테러국으로 정해지고 지금까지도 전 세계에서 테러뿐만 아니라 마약 밀매, 이루 정상국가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러한 행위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 북한의 테러 또 잔혹성, 우리 6.25를 겪었던 우리 선배님들은 공산주의자들의 잔혹성을 대단히 많이 봐서 그래서 빨갛다 빨갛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죠. 아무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북한의 테러나 잔혹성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제대로 가져야 된다. 이 아웅산 테러가 오래 지난 역사가 아니라 현재 대한민국에서도 벌어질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다 하는 것을 경각심을 가지기를 바라고, 아까운 인재들이 아웅산 테러로서 17분이나 돌아가셨습니다. 그분들의 명복도 함께 빌어봅니다.